주말 등장. 억울하고 화나는 일을 겪게 되면 막 할 말은 많은데 말이 안 나오잖아. 심지어 눈물 차올라서 목소리도 떨리고 나만 찌질해지지. 왜 화나고 억울하면 눈물부터 나는 걸까? 우선 그런 억울한 상황에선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며 카테콜아민이라는 성분을 분비하는데 신체의 항상성은 스트레스를 빨리 잠재우려고 할 거잖아. 그 방법이라는 게 바로 눈물을 통해 카테콜아민을 배출시키는 거거든. 이래서 슬플 때가 아니라도 감정이 격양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면 눈물이 같이 나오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평소에도 하고 싶은 말을 시원하게 하는 성격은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주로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감정을 억누르는 편이었다면 이게 학습되어서 진짜 화를 낼 상황에 화를 못 내고 대신 눈물이 터지게 되는 거야. 한마디로 분노를 표출하는 것 자체가 익숙하지 않다는 말이거든. 이럴 땐 심호흡을 통해 분노의 감정을 어느 정도 스스로 통제하고 상황에 대해 제삼자 입장에서 이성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면 울음을 좀 참을 수 있어. 그러면서 천천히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생각해보고 정리해서 내뱉는 거야. 누가 앞에서 대놓고 꼽쳤다고 생각해보면 야, 너 말을 왜 이렇게 말고 야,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말하면 내가 기분이 나쁘지 라고 정리해서 받아치는 거지. 근데 엄마한테 혼날 땐 울면 뭘 잘했다고 우냐고 혼나고 말하면 어디서 말대꾸하냐고.